베들레헴에 살던 엘리멜렉이죠. 이절에 엘리멜렉이란 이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엘리멜렉의 아내가 나오미고 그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말론과 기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유대 베들레헴에 살았는데 흉년이 들어서 이제 이방 땅 모압 지방에 이렇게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자, 이스라엘은 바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 나라 모압 지방에 이렇게 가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이제 영적으로 우리가 보면요, 이제 오늘 룻기의 배경이 이제 왕이 세워지던 왕정 시대 이전에 사사 시대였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이제 선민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왜 흉년이 들었을까? 오히려 하나님을 찾지 않는 이방 백성들이 흉년을 맞이하고 어려움 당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흉년이 들어서 오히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나라에 이제 오늘날 얘기하면 이렇게 이민을 가게 된 것이죠. 그때가 이제 사사시대였는데 오늘 이제 영적으로 이제 성경적으로 시대적으로 보게 되면 이제 성경을 앞으로 한 장 넘기면 사사기가 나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한 장 앞으로 넘기면 사사기 21장이 나오지요. 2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사기 바로 한 장만 넘기면, 앞으로 넘기면요. 사사기 21장 25절. 자, 시작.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한 번 드렸습니다. 시작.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자, 이스라엘의 왕이 없어서, 지도자가 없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도자가 없으니까 우왕좌왕하는 것이죠. 그래서 왕이 없었다는 것은 나라의 어떤 정치 제도를 얘기하지만 이 말씀은 영적으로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들의 왕은 누구냐? 하나님이 왕이잖아요. 우리 찬양 가운데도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할렐루야. 오늘도 주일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기 때문에 오늘 주일을 성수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이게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바로 왕이 하나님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 되지 못하고 그들 이스라엘 백성들 각자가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고 왕이 되었기 때문에 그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아서 그 나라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오늘 등장하는 이 엘리멜렉과 나오미와 또 두 아들 또 기룐과 말론, 또 말론과 기룐 또 이제 모압으로 이주하게 되었죠. 오늘 이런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성도들에게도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있고 환난이 올 수가 있는 것이지요. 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봤을 때는, 이런 어려움이 왔을 때는 이 흉년을 해결하려고, 경제 문제를 해결하려고 오히려 하나님이 더 없는 이방 나라로 그렇게 모압으로 내려갈 것이 아니라 그들이 처한 그곳에서 또 인내하면서 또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면서 그렇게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성도들의 삶 가운데서도 이 환난이 있을 때 그것을 피하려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나의 그 관계를 한 번 더 영적인 나의 모습을 되돌아보면서 이 환난 가운데서 정말 내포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발견하도록 힘쓰는 것이 바로 성도들의 마땅한 그런 삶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엘리멜렉과 이제 부인 나오미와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이 모압으로 내려갔습니다. 이제 거기 가서 이제 남편과 엘리멜렉과 이제 두 아들이 죽기 전에 이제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 이방 나라에 가서 그 결혼했는데 바로 며느리들의 이름이 바로 오르바와 룻입니다. 그러니까 자, 아버지가 엘리멜렉, 어머니가 나오미, 엘리멜렉과 나오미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 이 말론의 부인은 오르바고 기룐의 부인은 룻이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이제 아주 정말 더 환난이 온 것이죠. 엘리멜렉이 죽게 되고 두 아들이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만 남았습니까? 여자들만 남게 된 것이죠. 시어머니 나오미하고 며느리 두 사람, 오르바하고 룻하고 세 사람만 남게 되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기구한 인생 아닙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먼 나라에 이민을 갔는데 남편하고 두 아들은 죽어버리고 그 현지에서 결혼한 며느리만 남은 것입니다. 정말 먹고 살기가 막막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소문을 들어보니까 자기가 살았던 이스라엘의 베들레헴에 이제 흉년이 다 지나가고 그곳에 오히려 양식이 있고 거기 가서 다시 뭡니까? 먹고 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듣고 다시 이제 자기 나라 본국으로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돌아가게 되는데 오늘 나오미가 말하지요. 자, 오늘 1장 8절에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할렐루야. 나오미는 뭡니까? 고향으로 돌아갈 때 이 두 며느리에게 어떻게 말합니까? 너희는 너희 친정집으로 이제 돌아가라. 남편도 다 죽었고 나를 따라서 이스라엘에 갈 이유가 없다. 베들레헴에 갈 이유가 없다. 자, 이제 집으로 돌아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첫째 며느리 오르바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둘째 며느리 룻은 오늘 말합니다. 16절입니다. 16절. 자, 16절. 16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1장 16절. 자, 시작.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자, 이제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고 이제 며느리만 남았습니다. 바로 시어머니 나오미, 며느리 오르바와 룻이 남았는데 이제 친정으로 돌아가라고 하니까 오르바는 돌아가는데 오늘 룻은 어떻게 고백합니까? 룻이 이르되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라고 내게 그렇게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내가 가겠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자, 오늘 이 룻의 고백, 오늘 만약에 내가 룻이었다면, 내가 오르바였다면 오늘 당연히 늙은 시어머니 따라서 본국으로 돌아갈 이유가 없잖아요. 시어머니는 나이가 들었고 가게 되면 이 시어머니를 부양을 누가 해야 됩니까? 당연하게 젊은 며느리인 룻이 해야 되잖아요. 누가 봐도 오늘 따라갈 이유가 없잖아요. 남편도 죽었는데 그 늙은 시어머니 따라갈 이유가 뭐 있습니까? 시어머니가 부자도 아니고 다 뭡니까? 집안이 망한 그런 어려운 가정인데 오히려 룻의 입장에서 당연하게 따라가지 않고 자기 친정 쪽에 있으면 또 새롭게 시집을 갈 수도 있고. 그런데 오늘 룻의 고백이 뭡니까? 어머니 나를 따라오지 말라고 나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할렐루야. 야, 여기서 룻의 이 고백, 이 신앙의 고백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룻은 형편 따라 경제적인 그것을 따라간 것이 아니라 오늘 믿음을 따라서 룻의 자기 입장에서 봤을 때는 나이 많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부양하고 그것이 더 힘들 것인데 오늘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된다고 오늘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룻은 바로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고 베들레헴 사람이 아니고 오늘 성경에 보니까 모압 사람이거든요. 나오미가 남편과 아들이 모압에 와서 이방 나라에 와서 이방 나라에 있는 그 여인과 결혼했는데 그 여인이 바로 룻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룻의 입장에서는 모압에 살았을 때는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할렐루야. 믿음이 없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믿지 않는 불신자 며느리가 이 가정에 들어왔는데 이제 시어머니가 믿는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뭡니까? 그 멀리 타지에서 자기 남편도 죽고 시아버지도 죽고 그런 상황 가운데 신앙을 따라서 믿음을 따라서 어머니를 따라간다는 이런 룻의 믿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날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정말로 나의 이익과 형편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믿음을 따라가는, 지금 이제 사순절 기간인데 원래는 이제 4월 셋째 주일이 부활주일이거든요. 이제 지난 수요일부터 이제 사순절이 시작됐는데 바로 이제 사순절 기간 부활절을 앞두고, 자, 사순절이 이제 지났어. 이제 고난주간이 지났어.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심 뒤에 이제 부활의 영광이 있잖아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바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되고 죄사함 받은 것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과 고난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 부활의 영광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신앙생활 가운데 이런 뭡니까? 어려움을, 고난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끝까지 우리가 룻처럼 오늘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고 믿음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바로 룻이란 이 뭡니까? 이방 여인. 야, 이게 성경을 우리가 다 66권을 보게 되면 룻, 이방 여인, 정말 이 여인은 어떤 뭐 주의 종도 선지자도 제사장도 아니고 사사도 아닌데 룻이란 이 여인에 대한 이 일대기가 이 성경 정말 구약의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단순히 룻이 뭡니까? 룻이 그냥 나오미를 따라서 믿음을 따라갔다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탄생한 데 있던 예수님의 탄생 족보에 이 룻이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자, 우리 마태복음 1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예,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한번 교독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마태복음 1장 2절입니다. 마태복음 1장 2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아멘. 자, 여기 보니까 룻이 나오지요. 5절에 보니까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자, 그러니까 이 다윗, 그죠? 이 룻이 이제 나중에 보면 이제 보아스와 결혼하게 됩니다. 룻기. 이제 다음 주쯤 가면 룻이 이제 보아스라는 사람, 아주 유력한 사람 결혼하게 되는데, 이 보아스는 누구냐? 다윗 왕의 정조 할아버지가 되는 것이죠. 그렇죠? 다윗의 아버지가 이새고 이새 아버지가 오벳이고, 할렐루야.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았잖아요. 그러니까 보아스, 오벳, 이새, 다윗. 그러니까 다윗의 정조 할아버지가 누구라고? 보아스. 그러니까 정조 할머니가 누굽니까? 룻이거든요. 야, 이 이방 여인이 뭡니까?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는 겁니다. 족보에 들어가죠. 그래서 쭉 내려가면 이제 예수님이 나오잖아요. 1장 16절에 보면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1장 17절입니다. 마태복음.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야, 계속 뭡니까? 내려가면 누가 태어납니까? 예수님이 태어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야, 그러니까 이 룻이란 여인이 이 이방 여인이 있지만도 자기가 모압 땅에 그냥 먹고 살기 편하다고 거기 눌러 앉은 것이 아니라 자기 육신은 경제적으로 고달플 수 있었지만도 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믿음의 길을 따라갔을 때 룻이 믿음의 조상이 되고 다윗 왕의 정조, 그러니까 외할머니가 되고 자기 남편은 보아스는 다윗의 정조 할아버지가 되는 이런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이죠.
정말 오늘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그렇습니다. 오늘 나의 이 순간의 뭡니까 생각과 이 선택이 우리 가문을 바꾸게 되고, 할렐루야, 자녀들의 삶을 바꾸게 되고 하나님의 축복의 가문으로 바꿔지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죠. 오늘 이 룻의 고백, 룻기 1장 16절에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할렐루야, 나의 하나님. 오늘 룻은 뭡니까? 이방 여인이 있지만도 오늘 나오미의 며느리가 되고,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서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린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 나오미의 하나님, 바로 룻의 하나님, 오늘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주님 뜻대로 살기 원하여 이처럼 간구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또한 오늘 이 말씀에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2장 3장을 보게 되면 이제 이 나오미와 룻이 이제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이제 먹고 살 길이 막막하니까 이제 이삭 줍기를 하러 갑니다. 이삭 줍기. 우리 집사님도 그렇잖아요. 이렇게 농사를 다 짓고 그러면 이삭이 떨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자기 논이 없고 자기 밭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다른 사람 밭에 가서 이삭을 주워가지고 그거 가지고 이렇게 양식해서 먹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 거기 심어놓은 자기 소출이 없으니까 나오미와 룻이 이제 고향에 돌아와서 먹고 사는 방편은 이삭을 줍는 것이죠. 이삭. 그래서 이 룻이 이제 이삭을 주우러 나가는 것이죠. 어머니에게 이제 어머니 내가 나가서 이삭을 좀 주워 오겠습니다. 이렇게 나갑니다. 그런데 이 정말 젊은 세대 과부댁이 이삭을 주우러 간다. 이 또 룻은 이 동네 사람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멀리 타지에서 온 사람인데 이삭을 주우러 나간다는 건 굉장히 이거는 신변 위협이 있는 겁니다. 많은 남자들이 있고. 그런데 이 룻이 뭡니까? 나가서 이삭을 주워와가지고 시어머니 나오미를 이렇게 부양하는 이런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영적으로 이제 보면 여기서는 바로 룻이 바로 예수님이 되는 것이고 시어머니 나오미가 바로 우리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룻이 자기 뭡니까? 생명의 위험을 무릅쓰고 수많은 이방 남자들이 그 들판에 있는 거기에 자기가 나가서 어머니를 정말로 부양하기 위해서 이삭을 주우러 나간 것처럼 바로 오늘 룻도 뭡니까? 자기도 정말 연약한 여인인데 시어머니를 부양하기 위해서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골고다 언덕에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그 생명의 위협을 무릅쓴 것이 아니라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바로 이 룻의 모습이 바로 시어머니 어머니 나오미를 살리고 부양하는 이런 모습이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 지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이렇게 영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서 바로 룻은 바로 예수님의 모형이고 오늘 나오미는 바로 우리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룻기 1장 1절에서 18절 이제 말씀 가운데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사사시대 흉년이 들어서 엘리멜렉과 나오미와 두 아들이 이제 모압 지방의 이방 땅으로 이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들레헴 땅에 흉년이 들었다는 것은 오늘 우리가 사사기 말씀처럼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하나님을 겉으로는 아버지라 불렀지만 그들이 자기 뜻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따르지 아니하였을 때 그들에게 흉년이란 이런 환난이 왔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도 그것을 회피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그 어려움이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 앞에서 나의 모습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인내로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이 엘리멜렉의 가정을 보면서 우리가 그렇게 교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엘리멜렉과 이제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이 모압으로 내려갔는데, 자, 거기서 결혼을 하게 됩니다. 바로 두 여인 오르바와 룻을 며느리로 얻게 되고, 이제 엘리멜렉과 말론과 기룐은 죽게 되고, 이제 다시 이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오늘 나오미가 두 며느리 오르바와 룻에게 친정으로 돌아가라고 했을 때 오늘 룻이 고백하지요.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된다. 할렐루야. 오늘 이 룻의 모습은 바로 자기 일신의 안위를 위해서 편한 곳으로 가지 않고 어려움과 고난이 있지만 신앙 따라 믿음 따라간 오늘 이 룻의 모습, 바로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할렐루야. 오늘 바로 우리도 이런 나의 하나님을 따라가는, 나의 하나님을 체험하는, 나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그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축복이 오늘 사랑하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에게, 우리 교회 가운데 넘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사랑하시는 우리 귀한 집사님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참 오르바와 룻을 볼 수 있잖아요. 큰 며느리 오르바는 뒤돌아보지 않고 친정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런데 나오미는 뭡니까? 어머니를 따라갔죠. 오늘 바로 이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바로 하나님께 받은 이 직분을, 사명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렇게 하는 오늘 자에게 뭡니까? 가정에, 오늘 자녀에게, 후손에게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룻을 통해서 누가 태어났습니까? 다윗이 태어나게 되고 예수님이 태어나게 되고 가문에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잖아요. 할렐루야. 오늘 사랑하시는 귀한 우리 집사님들, 오늘 룻처럼 오늘 정말로 귀한 제단을 섬기고 믿음으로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귀한 가정에 오늘 우리 자녀들에게, 후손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룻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오늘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 나오미의 하나님, 룻의 하나님, 바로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 인생 가운데, 신앙생활 가운데 하나님 편한 곳, 안락한 곳을 그런 형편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신앙을 따라 믿음을 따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곳에 하나님 우리가 있게 하여